네, BM테크배 인컵 26회차 8강 단판 경기 보겠습니다. Bany 선수와 Check 선수의 나나전. 전장 테레나 스탠드고요. 보시는 진영 10시 빨간색 나이트 엘프 Bany 우재민 선수고요. 4시 파란색 나이트 엘프 Check 이형주 선수입니다.
아, 요새 객관적인 어떤 그런 안정성?
네.
이런 걸로 봤을 땐 체크가 위에요. 분명히 위인데 이 나나전은 몰라요.
음. 그렇죠.
아, 거기다가 맨날 얘기하는 거지만 나나전은 더 어차피 어사랑 같이 하잖아요.
네.
더 센 거 잡는 게 짱이에요.
공격적인 원상이 짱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론적으로는 뭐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아서 뭐 3렙이 가장 깔끔하고 빠르거든요, 그게.
네. 네.
근데 여기를 잡으면 알짜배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죠.
또 멀티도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상대가 앞마당을 잡으면 나엘이 달리는 경우도 있어요.
음.
사냥 안 하고 아예 1렙부터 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평온한 기운이 감돌고 있는 테레나 스탠드 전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게 워크래프트 3가 망했다라고 하던 시절에 많은 사람들의 입에 담던,
예.
이게 문제다.
예, 이 영웅이 나올 때까지 뭐 할 게 없다 막 이러면서
본질적인 뭐 이런 게.
<laughs> 말투 뭐야?
근데 그거는 사실 스타도 뭐 사실 마찬가지고.
찍찍찍찍찍 막 이랬단 말이에요. 막 쥐새끼들 마냥.
예.
<laughs>
근데 사실 스타2도 무슨 올인성 전략이 아닌 이상 초반에 그냥 멀티 먹고, 요새라고 말하기 좀 미안한데 스타1한테 멀티 먹고 그냥 무난히 하잖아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예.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타2에서는 아예 그냥 스타2 이번에 군심 나왔을 때는 아예 시작 그 뭐라고 해야죠? 일꾼 수 자체가 12마리였나요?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예 그런 시간 자체를 없이 빠르게 하게 하겠다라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자, 일단 사냥터 선택이 다르다는 점은 확실히 초반에 가져갈 수 있는 운영에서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와, 라시
와, 이걸 디토 좋네요.
디토. 자, 오죠. 그렇죠. 1렙부터 오는 게
오.
그렇다고 해서 이영 선수가 경험치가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만화번! 만화번!
아, 마마스! 마마스!
대박. 경험치! 경험치 제로! 대박.
또! 또 먹었어!
아! 2렙 게임 터졌어요. 게임 터졌어요.
야, 오늘 인커 왜 이렇게 스피디하냐, 게임이!
아.
벌써 8강이 끝나려고 해요!
수고염.
아니, 그래도 Bany 선수가 위안이 되는 게 방어력이 높아요.
네. 진짜 위안되네요.
네.
아초도 데미지 감소가 되고 정말 좋네요.
와.
위습도 되겠죠? 6%.
예.
그러니까 아까, 이영규 선수가 경험이 많다는 얘기예요.
진짜.
상대가 나보다 큰 걸 먹었을 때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달리면 되거든요. 거기다 Bany 선수가 너무 마음이 급했어요. 자기가 마음 먹고 먹으려면 먹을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막 상대 그 몹의 마나 상태도 체크 안 하고 그냥 막 급해갖고 막 mana burn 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 mana burn 안 하고 평타 쳐서 먹었어요, 그냥 본인이.
마나번이 마이너스 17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평타를 때렸으면 이영주 선수가 왔을 때 mana burn으로 시탈 수가 없었어요. mana가 적으니까. 야, 이영주 가서 아이템 집으면 3렙 뜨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 인생 진짜 쉽네요.
근데 이게 약간 인생이 쉽다고 말하기에는 자수성가 스타일이죠, 이건.
그렇죠, 그렇죠.
자기 스스로 상황을 만들어낸 거고.
네.
아, 그러면서 이영주 선수 헌터솔 원아치 이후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원래 테라스에서는 뭐 곰이 많이 나오니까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빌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 원래는 아예 안 했거든요, 이거를. 근데 언제부턴가 이 헌트리스 빌드를 쓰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곰 할 때도 그냥 소수 아처에서 유지하면서 그 홀업 중반 타이밍에 헌터스 올려서 그냥 무난하게 로어챗이 갔거든요.
네.
지금 바니처럼.
A town is under siege.
이것까지 경험치 주고 이거 잡으면 3레벨 되겠는데요?
근데 웃긴 게, 정말 웃긴 건 이영주 선수가 그 먼 동선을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몰라도 경험치가 이영주가 칼을 꺼냈을 때 바니도 얼추 3렙을 찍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렇네요, 또.
이게 참 웃기네요. 근데 이영주 인벤에는, 아니 바니 인벤에는 어쨌든 비싼 아이템이 있어요. 그거 다 잡지 말고 그냥 연구소 가야 될 것 같은데, 1렙짜리 가서 잡지 말고. 아, 빨리빨리 <laughs> 3렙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영주 좀 있으면 칼 꺼내서 와요, 텔포로.
야, 저거 일루전도 하이드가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지금 한시를 잡을 생각인가요?
한시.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은데 연구소는 왜 아껴놓는 거죠? 뭐 사냥을 하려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아까 전에 또 문해를 먹고 하다 보니까 문해 피해를 좀 덜 받기 위해서 그런 건가요? 그러기엔 여기도 어차피 피해 받는
네.
아, 정말 웃긴 건 이영주가 와서 다 해집고 갔는데 경험치가 똑같아요.
건데. 네. 자, 그래도 세컨 나가시는 먼저 나왔습니다.
자, 반면에, 예.
네. 이쪽은 어쨌든 홀업이 느리죠. 위스를 5마리까지 고쳤으니까.
네네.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데몬도 3렙 찍었고요.
자, 이거 워 깨지겠는데요?
근데 이거는 사실 바니 입장에서는 워 깨고 있는 게 자기한테는 이득이에요. 본진 들어와서 지금 난입하는 것보다.
네네.
자, 엇갈렸어요. 엇갈렸어요. 울트라비전 개발되는데 엇갈렸어요.
봤나요? 자, 또 무대 소모를,
아래쪽에 문에 길 없어요. 아래쪽 문에 두 개 사이에 길 없어요.
생각보다 이거 결과 좋아요. 처음에 이영주가 견제왔을 때 상황보다 지금 훨씬 좋습니다. 바니가.
네, 아직까지 세컨은 못 눌렀고요.
뭐 테크 차이는 당연히 날 수밖에 없는데 이 러쉬를 못 막을 줄 알았거든요, 저는 사실.
아, 눌렀어.
근데 이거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그림이고, 이제 로어가 늦고 테크가 느린 거는 본인이 스스로 극복을 해야겠죠.
자, 로어가 이영주 선수 데몬에 지금 시선이 팔려 있는데 상대 2tier 건물이 올라가는 걸 조금 예상을 못했을까요?
예. 조금 아쉽네요, 이거. 오픈도 돼 있었는데, 이 tier가.
그러니까요.
이영 선수가 상점을 늦게 짓다 보니까 확실히 테크가 빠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흡사 시크릿 밸리에서 오크가 상점 안 짓는 것처럼.
그렇죠. 이거 지금 신발 차이 없네요. 나가시가 신발을 신었죠?
네.
이렇게 되면은 테크가 바니가 느리고, 그러니까 바니가 불리했던 건 테크랑 영어 레벨이었어요.
네.
그리고 바니가 안 불리했던 건 사실 자원이에요. 자원은 똑같이 캐는 거예요, 그냥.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바니가 허튼데 돈을 많이 쓴 게 아니라 똑같이 캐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바니가 테크까지 따라온다면 영어 레벨도 비슷하고, 예,
경험치.
어우, 맛있겠다. 자, Dryad 두 기가 나왔고요.
네, 어블리시 개발 아직 안 눌렀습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근데 일단 바니가 자기가 몰려있다라고 느끼게 된다면은 뭔가 사냥이나 이런 데에서도 조금 약간 밀릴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근데 그 정도는 초반에 게임의 상황까지 생각해봤을 때는 자기가 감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까 저는 게임 터진 줄 알았거든요. 그래갖고 뭐 8강 벌써 끝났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Check 선수가 본진 왔다 갔다 몇 번 하는 동안에 좀 게임이 한 번만 막는다면.
근데 뭐 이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자신의 본진 근처에 있는 경험치를 뺏긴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세컨 영웅이 커가는 속도에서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죠. 데몬헌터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데! 데몬헌터가 문엘 사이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랑 지금 너무, 다시 시작했어요, 바니! 어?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아, 못 봤나요?
바니 이거 제플린 슈레더 사야, 제플린 슈레더, 슈레더 사야 돼요.
자, Shredder는 안 샀습니다.
네.
분할 하나는 무조건 깨질 것 같고요.
마셔야죠. 말하면 못했어요, 바니. 문에 마시고 다시.
아, 이영주 선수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예, 유리하죠. 당연히 유리하죠.
예, 멀티까지 던지고 유리합니다.
예.
확실히.
아, 이게 멀티를 던지기 전에는 이런 찌르기가 단순 문의 피해에서 끝난다면 바니도 할만하다고 생각했는데,
네.
예.
멀티를 던지고 나니까 좀 얘기가 다르네요.
그렇네요.
뭐 물론 이제 멀티가 돌아가서 이겼다, 그건 근데 너무 미래 얘기고, 여기서 이제 시간만 잘 끌어도 멀티는 안전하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아, Check 선수는
아직 마구 안 됐거든요. 약간 쫄보존.
네.
자, 모델 또 하나 깨졌고요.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네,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
커요, 커요.
자기가 유리한 점을 상대한테 어떤 시간을 주질 않네, 아예. 그러니까 멀티라는 보험만 들어뒀을 뿐 그 이외에는 전부 타이트하게 하면서 아예 숨 쉴 시간을 안 주네요.
확실히 이영주 선수가 팀플 우승하고 난 뒤에 운영이 상당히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렇지, 지금 Bany 선수가 제플린이 있는데도 곰을 늦게 태우고.
포탈 타이밍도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하려고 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비벼지면 50곰 싸움으로 가니까 바니도 이 경기에 어떤 승리를 할 수 있다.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 멀티가 문제예요, 멀티가. 이영주가
바니한테 필요한 거는 그 따라가야 되는 시간이었는데 멀티를 던지다 보니까 그 시간이 이제 자기 편이 아니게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이영주 입장에서는 약간 배짱 부려서 그러니까 인구수를 50에 맞추고 나무를 풍족하게 캘 수 있는 조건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보면 이영주는 인구수 50에서 세이브를 할 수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한 1분에서 한 1분 30초만 세이브를 해도 이건 자원 격차가 거의 80대 60까지 벌릴 수 있는 그런 격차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방금은 좀 헌트리스가 몸빵을 해서 죽는 게 어땠을까요? 이영주 선수. 나가시가 피다지 말고.
인구수 때문에.
아, 본진에 있는 wisp을 보내네요. 이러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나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shredder를 사야 되는데 헌트리스 때문에 인구수 50이 깨질 것 같고.
저 지금 미리 눌러져 있는 공방업이나 이런 게 안 눌러져 있다면은 뭐 그렇게 모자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거 이대로 가면 완전 부족하죠.
그렇죠. 지금 저 캐고 있는 5마리가 저 안에 다 들어간다면.
예, 돈만 많고 아까 샤미 선수 경기처럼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약간. 그러니까 shredder를 사면서 50을 깰 수 있는데 차라리 헌트리스를 한 기 잡고 지금 shredder를 뽑아 놓으면 훨씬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쨌거나 일단은 나가시지 3레벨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체크 선수는.
아처를 한 기 지금 잡고 shredder를 뽑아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50 깨도 되겠는데요, 이영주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죠. 지금 50을 깨면 사실 멀티를 완성시킨 것 치고는 유리한 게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 그냥 쭉 그냥 모아놔가지고 같이 깨더라도 아예 돈 자체가 다르게 깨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좀 전에 했던 얘기 있잖아요. 1분에서 1분 30초 정도만 잘 세이브하면 60대 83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그 전제 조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무를 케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무 케어 부분이 지금 약간 트러블이 생겼어요. 지금 이영 선수가 머릿속에 계산하는 거랑 다르게. 아, 이게 wisp을 뽑는데 아까 저 아처 한 마리 잡고 그냥 shredder 뽑았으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이영주 선수 입장에서는 그게 뭐 큰 영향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지금?
50이 깨졌습니다. 일단은.
네.
지금 wisp을 뽑는다고 이게 나무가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Wisp 몇 마리 있나요, 지금 이영주? 3마리. 2마리밖에 없어. 3마리, 3마리.
아, 결국에 wisp을 계속 뽑네요.
wisp을 뽑네요, 양쪽에서.
네, 50도 빨리 깼고. 근데 뭐 멀티를 했기 때문에 50을 빨리 깨는 건 상관없긴 합니다. 상대 바로 옆에 있어요. 상대 바로 옆에 있어요.
자, 이거 야, 이 견제가 어찌 보면은 바니 선수의 시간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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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길이 없다, 길이.
야, 테레나시스 저런 물에서 폭사당하는 거는 못 봤거든요, 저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한 번도.
저는 이번에 뉴메타 할 때
아.
휴먼을 보내버렸죠.
가해자였죠.
네, 그렇습니다.
자, 제플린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네, 보고 있어요.
확인.
네, 이게 이영주가 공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수비만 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싸우나요, 바니?
이거 싸우기에는
헌트리스가 두 기라는 점을 이용하네. 지금 보시면 entangle 걸린 유닛들을 안 때리잖아요. 맞다!
아!
아!
제플린 있었는데.
GG.
GG. 자, 이렇게 되면서 8강 1경기 체크 대 바니 경기에서는 체크 선수가 승리 가져가면서 4강 진출에 성공합니다.